금호에이치티는 많이 떨어졌다고 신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말씀부터 드려보고요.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온 후에 박스 만들다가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하고 난 이후에도 하락 추세를 벗겨내지 못하고 더구나 시장 일정 부분 반등을 했음에도 하락 추세조차 이겨내지 못하고 있는데 팔백사십 원대에서 팔백사십 원대에서 바닥을 잡아주고 깨지 않으면서 투자 심리가 우선 여기가 바닥이야 라는 인식이 나와줘야 되고요. 팔백사십 원대를 지켜주는 선에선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백이십 원까지, 천백이십 원까지 맥스로 가격을 말씀드리는데, 일봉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중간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는 구백이십 원, 그리고 구백구십 원, 어, 여기 구간, 그리고 천오십 원 부근일 수 있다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팔백사십 원이 무너졌을 땐 오백사십 원까지, 오백칠십 원대까지 크게 열려있고, 무조건 오백칠십 원이 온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현재 벌어들이는 수익 구조에 비해 시총이 여전히 비싼 건 사실이기 때문에, 더구나 최근에 전환사채 가액이 구백십육 원으로 조정이 되었죠. 주식이 또 떨어지면 최저로 조정할 수 있는 금액은 칠백십삼 원이다. 네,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